안녕하세요. 행복한 삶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젤리의 정보 여행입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시죠? 요즘 거울을 볼 때마다 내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문득 젊었을 때의 사진을 보며 이때는 정말 파릇파릇했는데 하고 생각하다가도 거울 속 달라진 모습에 조금은 우울해지기도 하죠. 피곤이 쉽게 쌓이고 작은 일에도 스트레스를 받고 몸이 예전처럼 따라주지 않는 느낌. 좋아하는 드라마를 정주행하고 싶어도 눈이 침침하고 허리가 아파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일도 잦아집니다. 혹시 이게 나이 들어서 그런 건가 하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만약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이야기일 겁니다. 우리는 모두 늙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죠. 하지만 어떻게 늙어가느냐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입니다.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을 넘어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고 품위 있게 그리고 자신감 넘치게 나이 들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해답을 찾기 위한 두 가지 핵심 전략, 바로 슬로우 에이징과 프로 에이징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노화를 무작정 거부하거나 두려워하기보다는 그 자연스러운 흐름을 슬기롭게 다루고 오히려 삶의 새로운 기회로 삼는 법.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먼저 슬로우 에이징이라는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단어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우리 생활 가까이에 있습니다. 슬로우 에이징이란 단순히 주름을 없애거나 겉모습만 젊게 보이려는 표면적인 노력이 아닙니다. 진정한 슬로우 에이징은 노화의 속도를 천천히 늦추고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는 장기적인 전략을 의미합니다. 마치 잘 관리된 명품 시계처럼 시간이 지나도 그 가치를 잃지 않고 정확하게 작동하는 몸과 마음을 만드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로 슬로우 에이징의 가장 기본은 바로 운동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관절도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제 운동할 나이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며 움직임을 줄이는 분들도 많지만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더 규칙적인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씩 활기차게 걷는 것만으로도 심폐기능이 강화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여기에 주 삼 회 정도는 가벼운 아령이나 맨몸 스쿼트 등 간단한 근력 운동을 추가해보세요. 유튜브에 찾아보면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오십 대 이상을 위한 운동 영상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매일 꾸준히 스트레칭을 해주면 굳어진 관절과 근육이 유연해져 부상을 예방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몸의 탄력과 순환이 유지되면 노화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식단입니다. 지금 먹는 음식이 곧 미래의 건강을 좌우한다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견과류나 등 푸른 생선 같은 좋은 지방, 그리고 통곡물로 바꾸는 습관은 세포 노화를 현저히 늦춘다는 수많은 연구 결과가 이를 증명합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가공식품, 트랜스 지방이 많은 튀긴 음식, 과도한 붉은 고기는 줄이고 대신 다채로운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식탁에 올리세요. 색깔 있는 음식은 곧 건강한 음식이라는 말을 기억하면 쉽습니다. 예를 들어 붉은색 토마토, 보라색 블루베리, 녹색 브로콜리 등은 각각 다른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우리 몸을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체내 독소 배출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잘 자는 것, 그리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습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질병을 예방하고 노화를 늦춥니다. 수면은 우리 몸의 세포가 재생하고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매일 입곱 여덟 시간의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확보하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는 만성염증의 원인으로 노화를 가속화하는 큰 요인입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온전히 나를 위한 조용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가까운 공원으로 가볍게 산책하거나 아니면 그냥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는 것도 좋습니다. 명상이나 심호흡을 통해 마음을 가라앉히는 연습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 챙김이라는 말이 있듯이 나의 감정을 인지하고 다스리는 연습은 정신 건강뿐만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이제 프로 에이징이라는 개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로 에이징은 말 그대로 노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오히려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가는 능동적인 태도입니다. 단순히 나는 예전 같지 않아라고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괜찮아. 그리고 앞으로도 더 나아질 수 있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프로 에이징의 시작입니다. 실천을 위한 첫 번째 덕목은 나이 듦을 받아들이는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든다는 사실을 감추고 싶어 하죠. 거울 앞에서 주름을 세어보고 새치에 민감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란 숨기려 할수록 더 불편해지고 더 위축감을 느끼게 됩니다. 오히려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그 나이에 맞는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자신감이자 자존감입니다. 나이 듦은 결코 퇴보가 아니라 경험과 지혜가 쌓이는 과정이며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프로 에이징을 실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만의 속도를 찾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사회가 정해놓은 기준이나 남들의 시선에 쫓겨 바쁘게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나답게 살아갈 수 있는 속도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일정, 나를 지치게 하지 않는 인간관계, 그리고 내 에너지를 보존하고 회복할 수 있는 생활 리듬을 만들어 보세요. 남들이 빠르게 뛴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뛸 필요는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속도로 꾸준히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내가 나답게 살아가기 위한 소중한 조건이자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사회적 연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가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렇다고 혼자 지내는 시간만 늘어난다면 정신적 건강에 큰 위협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립감은 신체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친구와 정기적으로 통화하며 안부를 묻거나 동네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프로그램, 취미 모임, 자원봉사 활동 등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며 삶의 활력을 얻고 때로는 새로운 지식이나 경험을 배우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의 교류가 우리 뇌와 마음을 더 활기차게 만들어주고 외로움을 덜어주는 큰 위로가 됩니다. 그렇다면 슬로우 에이징과 프로 에이징, 이 둘은 따로따로 실천해야 할까요? 아니죠. 사실 이 둘은 동시에 실천될 때 가장 큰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슬로우 에이징이 튼튼한 몸을, 프로 에이징이 건강한 마음을 지탱해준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균형 잡히고 안정적인 중장년 이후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치 새가 두 날개로 하늘을 날듯이 이 두 가지 전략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웰 에이징을 실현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몸의 노화를 늦추면서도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다면 무리하지 않고 잠깐 쉬어가는 유연함을 가지는 것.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면서도 가끔은 좋아하는 디저트로 나를 위로하거나 친구들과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즐거움을 찾는 여유를 갖는 것. 이런 삶의 태도 자체가 바로 슬로우 에이징과 프로 에이징의 아름다운 공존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노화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찾아오지만 노화를 대하는 태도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몫입니다. 아, 이제 나이도 들었는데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며 포기하는 순간 진짜 노화가 시작되는지도 모릅니다. 늦었다고 느끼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사실은 가장 빠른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보다 앞으로 살아갈 시간이 더 짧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더 밀도 있게, 더 주체적으로, 그리고 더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지난 시간을 후회하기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갈지에 집중해 보세요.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나이 드는 방법을 선택해 보세요. 여러분과 함께라면 분명 더 멋진 노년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지만 확실한 변화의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나이 드는 법. 앞으로도 젤리의 정보 여행에서 여러분과 계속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